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하는 거로 대통령도 공약이고, 아니 산업은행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반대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고. 우리가 지역을 위해서 지역을 전부 다 어, 편성해가지고 어, 지금도 많이 내려갔지 않느냐 말이야. 전라도로 충청도로 어, 전부 내려갔는 경상도로 다 내려갔는데 어, 왜 산업은행만큼은 안 된다는 겁니까? 그래서 산업은행의 어, 어, 은행의 공무원들이 전부 다 어, 막고 있다는 겁니다. 경영인들을 어, 참석 못하도록 막고, 그럼 산업은행이 그만두라 말입니다. 전부 다. 대선 공약도 어, 못하고로 하는 것 같으면은 그게 무슨 나라냐 말입니다. 대통령이 공약할 때는 거기에 대해서 어, 인정을 해줘야 됐는 거 아니냐고. 산업은행의 이 노조가 아주 못된 사람들입니다. 그러면 다른 데는 다 이전해가 내려갔는데 어 그러면 산업은행만큼 안 된다. 그러니까 노조들이 어 전부 다 간첩들 빨갱이들 뿐이 없지. 은행은 공무원이 아닙니다. 반공무원입니다. 그런데도 어, 은행에 그만두기 어, 산업은행이 부산을 가는데 가기 싫으면 그만두라 말입니다. 그렇게 대한민국 노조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고 우리가 지금 서울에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울을 좀 있는 사람들을 다 내려보내야 됩니다. 지방으로. <clears throat> 왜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 언제까지 그렇게 반대만 하고 반대한다고 해서 어, 산업은행이 못 갑니까? 대통령 공약인데. 그럼 산업은행에 근무하지 말고 사퇴하고 뭐 그만두라 말입니다. 전부 다. 참 이 웃기는 나라라는 겁니다. 노조가 어, 대통령 공약도 마음대로 하, 못하도록 하고, 대한민국의 썩은 노조들이 왜 이렇게 하느냐 말입니다.
대한민국 노조를 어, 멸망 안 시키면은 대한민국은 정상적인 국가가 될 수가 없어요. 이번 기회에 전국 노동조합, 민주노총, 한국노총 전부 다 싸그리 잡아들여야 됩니다. 이래가지고 어, 이 사람들을 전부 다 구속을 시켜야 됩니다. 그런데 이 구속을 시켜야 되는데 이 판사, 어, 개판사들이 지금 구속을 안 시킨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 법이 썩었다는 겁니다. 대통령 공약까지 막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있습니까? 부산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가겠다 했으면 가야 되고, 어, 부산 서울에 두 시간 반이면 왔다 갔다 합니다. 요즘은 케이티엑스 잘 돼 있기 때문에 두 시간 반이면 왔다 갔다 합니다.